것 같아요.
아, 그럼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겸손함과 대하는 태도들, 그리고 배우면서 성장하면서도 느끼는 태도들, 그런 것들이 사실은 비즈니스랑 완전히 다르지가 않아요.
음, 음, 음,
저도 경험한 결과 오히려 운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딱 느끼는 것들이 사업에서도 거의 동일하게 돼요, 진짜로.
음,
오히려 그냥 수업 같은 거 많이 듣는 것보다 오히려 운동을 하면서 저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사업에 대한 그런 기본 attitude, 그걸 오히려 운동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진짜 막 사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오히려 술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백수로 지내고 운동도 안 하고 이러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사실 앞서가야 돼요. 사업가나 사장이나 이런 역할은 직원들보다 항상 뭐 새벽에 일어나는 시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항상 그들보다 두 수, 세 수는 앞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직원으로 일할 때랑 사장으로 일할 때랑 완전히 달라요. 직원으로 한 번씩 이제 일했던 경험이 있으면은 사장이 하는 수를 못 볼 수도 있어요. 사장이 움직이는 속도가 되게 안 보일 때가 있잖아요.
음,
그죠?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죠? 나를 해고할지 아니면 <laughs> 자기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에요.
음,
앞서가는 생각들, 통찰력. 네, 통찰력인데 저 사람이 보는 거는 숲과 나무 중에서 숲을 보고 있는데 나는 나무만 보고 있어. 항상 그 사람의 내공과 그 사람의 본질이 언제 드러나냐 했을 때 안 좋은 상황이 왔을 때.
음,
사업이나 인생에서 안 좋은 상황이 부닥쳤을 때.
음.
내가 10년 이상 사업을 하면서 안 좋은 상황 몇 번이나 봤을 것 같아요. 저한테.
수백 번은.
수도 없이 왔었죠.
음,
티는 안 냈죠. 내 유튜브 보면은 그런 티가 안 나죠.
음,
그게 어둠이라는 거예요.
음,
빛과 어둠이 있으면 어둠은 잘 안 보여요. 그 사람의 빛만 보일 뿐이지. 유튜브에서 내가 잘 못 나가고 있나 이런 걸 올려요?
음.
안 올리죠. 그럼 잘 나가고 있는 것만 올리는 거예요. 사람들 눈에는 어떻게 보여요?
아니요.
그렇죠. 잘 나가는 사람들처럼만 보이죠. 그 사람의 어두움이 있다는 거를 인식을 못하죠.